안녕하세요. 플레이그라운드 플레이샵의 송입니다. 오늘은 태극 패턴 스트링 아트를 지오지브라로 시뮬레이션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저희가 지겹게 연습했던 하트 패턴 기억나시나요? 그 하트 패턴이 여기에서 다시 한번 나오게 됩니다. 바로 인양 패턴은 이 하트 패턴을 서로 다른 색상의 실로 원을 반반씩을 엮어주는 패턴입니다. 그럼 이 패턴은 지오지브라 시뮬레이션으로 어떻게 표현해야 할까요? 함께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육십 개의 못이 박힌 도안에 대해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원의 내각 삼백육십 도를 육십 개의 못으로 나누면 육, 즉 두, 두 못 사이의 한 칸이 육 도에 해당하며 한 못에서 그 다음 못으로 이동하는 것은 원의 중심을 기준으로 육 도 회전한 것으로 표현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앞에서 살펴봤던 하트 패턴은 시작점 A를 기준으로 못 한 칸, 육 도만큼 회전하는 점 에이 원과 못 두 칸, 십이 도만큼 회전하는 점 에이 투를 잇는 선분의 궤적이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인양 패턴은 육십 개의 못이 박힌 원을 반으로 나누고 한쪽은 시작점 A를 기준으로 에이 원과 에이 투를 잇는 선분의 궤적을 표현하고 다른 한쪽은 시작점 B를 기준으로 비 원과 비 투를 잇는 선분의 궤적을 표현함으로써 만들어집니다. 물론 두 실의 색상은 다른 색상으로 표현해야 되겠죠? 시뮬레이션에는 두 선분의 색상, 라인 세그먼트의 색상을 다르게 설정해 주면 됩니다. 지오지브라를 열어주세요. 그럼 대수 입력창에 수식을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의 방정식 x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은 오의 제곱을 입력해 주세요. 그리고 두 개의 시작점 A와 B를 제 점 마이너스 오, 제 점 오에 입력해 줍니다. 그 다음엔 small slider A를 setup해 줍니다. 변수인 small slider A는 영에서부터 삼십까지 일의 간격으로 변하는 변수입니다. 그러므로 minimum에 영, maximum에 삼십, increment 간격에 일을 넣어줍니다. 자, 이제 에이 원, 에이 투, 비 원, 비 투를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이 원은 rotate A, A점을 기준으로 삼백육십 도 나누기 육십 개의 못, 즉 육 도 곱하기 변수 A만큼. 에이 투는 rotate A 삼백육십 도 나누기 육십 곱하기 이에이. 에이 투는 A를 십이 에이 도만큼 회전시킨 점이죠. 그리고 비원은 rotate B 삼백육십 나누기 육십 곱하기 A. 마찬가지로 비원은 B를 육 에이만큼, 비투는 B를 십이 에이만큼 회전시킨 점이 됩니다. 자, 이제 거의 다 됐습니다. 마지막으로 에이원과 에이투를 잇는 선분과 비원과 비투를 잇는 선분을 추가해준 후 색상을 각각 다른 색으로 설정해 줍니다. 선분을 클릭한 후 두 점을 바로 이, 이어 클릭하면 선분이 생깁니다. 그리고 선분을 선택한 상태에서 설정 아이콘 톱니 바퀴 모양을 눌러서 선분의 굵기와 색상을 변경합니다. 그리고 Show Trace를 눌러서 모든 궤적이 표현되도록 설정합니다. 이제 시뮬레이션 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자, 이제 시뮬레이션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인양 패턴의 인양은 음양의 영어이고요. 한국어로 이야기하면 태극 패턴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우리 이 인양 모양을 조금 더 조밀하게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우리가 만든 패턴을 two vs one, 이 대 일이라고 불러줄게요. 한국말로는 쉽게. 이 이름은 에이투와 비투가 이에이만큼, 에이원과 비원이 A만큼 이동한다고 해서 이 대 일이라고 불러줬습니다. 일단 이번 시간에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에이투와 비투 회전 각도에 이에이 대신 일 점 오 에이를 넣어서 어떤 인양 패턴이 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이에이 대신 일 점 오 에이만 넣어주면 됩니다. 에이투와 비투의 rotate 함수에 들어가는 변수만 고쳐주면 됩니다. 아까 삼백육십 나누기 육십 해서 육 곱하기 이에이라고 했는데 이 대신 일 점 오 에이를 넣어주고 플레이 버튼을 눌러서 시뮬레이션 해보도록 할게요. 네, 시뮬레이션 시작해 볼게요. 어떤가요? 이 대 일 패턴과 일 점 오 대 일 패턴을 이렇게 비교해보면 차이를 확실하게 알 수 있겠죠? 네, 일 점 오 대 일 패턴이 뭐 조금 더 조밀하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이번 시간에는 이 대 일 패턴, 일 점 오 대 일 패턴 지오지브라 시뮬레이션을 알아봤으니까 네, 다음 시간에는 이거 어떻게 정말 스트링 아트를 구현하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양 패턴은 시뮬레이션보다 실제 스트링 아트가 조금 더 복잡하지만 훨씬 더 재미있는 것 같아요. 다음 시간엔 정말 재미있게 실을 엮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조금은 힘들지만 그래도 마음만은 신나게 즐거운 날들 보내세요. 감사합니다.